자, 7번 자료 A, A 플러스 3, 4A의 표준 편차가 루트 6이다. 어? 표준 편차 루트 6이야? 분산 6이겠네. 양수 A의 값을 구해줘. 이 역순으로 하라는 거고, 분산이 나와 있으면 분산을 구하려고 보니까, 그지? 변량은 나와 있는데 평균이 없으니까 편차를 구할 수가 없지. 그래서 뭐부터 구해준다? 평균. 아이, 놀라운 여정이 되겠어요. 평균은요, A 플러스 A 플러스 3 플러스 4A 너를 전체 자료의 개수 3개로 나눠준 것이며 3분의 전체 여기 삐딱해 G드래곤이야. 요 A 다 더하면 얼마? 5A 플러스 3. 어땠어? 뭐 이렇게 안 떨어지냐? 아이, 미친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안 떨어질 리가 없었죠. 교과서 문제인데. 4A, 5A, 6A죠. 6A 플러스 3. 따라서 평균 얼마 나온다? 2A 플러스 1. 이렇게 평균 나왔고, 평균 나왔으니 변량 A, A 플러스 3, 4A 너들에 대한 편차를 써줄 수 있니? 편차 써볼까? 그럼 변량 A에서 뭐 뺀 거? 2A 플러스 1 뺀 거, 그지? 암산 좀 발라줄게. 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, A 플러스 3에서 너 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, 4A에서 2A 플러스 1 빼면 2A 맞나? 마이너스 1 됐어. 그럼 편차 나왔지? 그럼 분산 6인 거 알지? 그럼 뭐 해야 돼? 분산 구해야 되지. 분산은 놀라운 여정입니다. 3분의 좀 더 길게 할까? 놀라운 여정이죠. 편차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 전체 제곱. 네가 분산이고 네 값이 얼마라고? 6. 그럼 양변에 3을 곱해버리면 3, 6에 요렇게 돼버리면, 따라와. 좌변 깨끗하게 정리 좀 해볼까? 아름답게 정리해볼게. 요 첫 번째 거부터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플러스 두 번째 너 정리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, 세 번째 요 녀석 전개해주면 플러스 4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는 18. A 동류항 계산하자. 얼마? 6a제곱. 1차항 계산해볼까? 마이너스 8a에서 2a 더하면 마이너스 6a. 상수항 해볼까? 어우, 잘 안 보이네. 1, 4, 2, 1. 그지? 다 더하면 얼마? 6. 18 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18. 그럼 니는 마이너스 12는 0. 양변 6으로 나눠주고 싶지롱. 됐어? 인수분해하고 싶지롱.
됐어? 답 쓰고 싶지롱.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1 또는 2다. 답이 여기 두 개 나왔을 때는 문제를 한번 더 바라봐. 쑥! 오! 양수 A를 구해달라고 했네? 너 잘가. 따라서 최종적인 A 값은 얼마입니다? 2다.